아니 누가 누구를 갖다가 뭐 이거 그게 아직 정치가 미숙해서 그래요. 정치가. 정치라는 것은 덧셈의 정치를 해야지 뺄셈의 정치 쉽게 하면은 쉽게 말하면 망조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지도부가 한 사람이 되면은 정당은 선거에서 이기는 게 목적이에요. 그러면은 국민의힘 지지층만 가지고 앞으로 총선도 하고 대통령 선거도 하고 또 지방선거도 해가지고 그 강성 지지층이 당락을 결정짓는다 그러면은 아무 걱정이 없죠. 정말 걱정이 없어요. 그런데 결국은 중도 무당층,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진영과 국민의힘 지지진영은 이 변치를 안 해요. 결국은 삼, 사십 퍼센트의 중도 무당층, 특히 수도권, 서울, 경기, 인천에서 지금 백이십이 개 지역구에서 지금 열여덟 개밖에 못하고 있는 이 암담한 현실을 이 지도부가 모르면 안 되는 거죠. 성적표를 애만큼 내려면은 이 당이 국민들에게 어떤 신뢰를 회복해야 되는지 이 지도부가 그걸 모르면 안 되는 거죠. 그럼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당권 잡는 데 목적이었다면 그만 하고 정치 그만해요.